봅시다. 18번. 자, 18번도 짧은 글이야. 오늘 다 짧은 글이라고 했죠? 근데 내용은 18번이 오늘 한 거 중에서는 그나마 조금 어렵다고 봐야죠. 뭐 어렵진 않지만 오늘 한 것들이 워낙 쉬워서. 하지만 내용은 어렵지 않지만 중요한 내용이야. 오늘 16번, 17번, 18번에서 17번 확률 굉장히 높고 출제 확률 18번도 꽤 높아요. 자, 18번의 원래 출제 유형이 흐름과 무관한 문장을 고르는 거야. 주제와 관계가 없는 문장을 고르는 거죠. 전체 흐름이 주제니까. 뭐 이런 유형의 문제 우리가 많이 풀어봤지만 다시 한번 또 얘기하면 앞에 주제를 말해준단 말이야. 이런 유형은 주제가 먼저 나온 다음에 그 주제에 대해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걸 골라주는 거죠. 볼게요. In an ideal world. ideal이 명사일 땐 이상이야, 이상. 형용사로는 이상적인. 형용사로 쓰인 거지? 관사랑 명사 사이에 있으니까. 이상적인 세상에서는 all arguments, 모든 주장들이, argue의 명사가 argument인데 argue는 얘들아 논쟁하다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주장하다라는 뜻이 있어. 그러니까 그거의 명사형이니까 논쟁도 되고 주장도 되겠죠. 원래 동사 뒤에다가 ment를 붙이면 이게 명사형 어미잖아. 이게 명사가 되잖아. 근데 여기서는 argument는 e가 탈락돼. 어? 철자 참고로 알아두세요. argument에서 e가 탈락된다. 이상적인 세상에서는 모든 주장들이 가정법이네. would be. 결정될 것이다. 수동태 동사를 썼어. 당연히 수동태 써야지. 주장이 어떻게 결정을 해? 결정되어져야지. 주장이 결정할 수 있어? Be decided. 수동태가 돼야 되는데 여기를 would decide 이렇게 하겠죠. 그럼 틀려. decide를 능동으로 쓰려면 주어가 사람이래야지. 사람이라 결정할 수가 있지. 이상적인 세상에선 모든 주장들이 결정될 것이다. 뭐에 의해서? On their merits. 이 their는 뭘 가리켜? 아, they는 argument를 가리키는 거지. 복수의 소유격이니까 their죠. 메릿이 뭐야? 장점이잖아, 장점. 그지? 장점.
진가, 진정한 가치. 이상적인 세상에서는 모든 주장들이 그것들의 장점 위에서 결정될 것이다. 그 주장들의 장점, 그 주장들의 진가 위에서 결정될 것이다. 그리고 not their presentation. present가 뭐야? 주는 거잖아. present가 주어. 선물을 줘. 상을 줘. 그 다음 present가 뭐야? 보여줘. 발표하는 게 present잖아. 그거의 명사가 presentation이니까 증정, 시상, 발표. 그치? 근데 또 하나 뜻이 있다면 present가 자, 보여주는 거니까 표현하다라는 뜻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presentation은 표현이라는 의미 있어요. 표현. 근데 표현이 어떤 그런 표현이야? 겉으로 보여주는 그럴싸한 표현. 알았니? 그럴듯한 표현 이런 분이 쓰인 거야. 모든 그런 주장들은 그것들의 진가 위에서 결정될 것이다. And not 뭐가 아니라 그것들의 그 주장들의 그럴듯한 표현. 겉만 번득한 거 있잖아. 그것들의 그런 표현이 아니라 진가 위에서 결정될 것이다. 근데 뭐야? 전제가 달렸어. 이상적인 세상에서는, 이상적인 세계에선 모든 주장들이 그 주장들이 가지고 있는 원래의 장점, 진가 위에서 결정이 되겠지. 그지? 겉만 번지른, 겉적인, 어? 외적인 그런 표현이 아니라. 그러나, 자, 그러나가 붙은 문장이 주제문이야. 삽입. 그러나 우리는 이상적인 세상 속에 있지 않다. 그러나 우리는 이상적인 세계에 살고 있지 않아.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딱 뭘 파악해야 돼. 그럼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모든 주장들은 진가 위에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뭐야? 표현 위에서 결정된다는 얘기네? 그치? 그죠? 그게 주제란 말이야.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상적인 세상이 아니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든 주장들은 어? 그 표현 위에서 결정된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 그대로 주제 쓴다면 all arguments, 모든 주장들은, 가정법 쓸 필요도 없지. 모든 주장들은 are decided, 결정되어진다. on, 뭐 위에서? 그것들의 presentation.
그럴듯한 그런 포장, 그럴듯한 표현 위에서 결정되고 있다. 유감스럽지만, 이상적이진 않지만, 우리가 이상적인 세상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모든 주장들은 그 주장들의 원래 그런 진가, 원래 그런 장점 위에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 주장들이 갖고 있는 겉모습, 어? 겉만 번지르한 거, 이거 대신에 밑에서 같은 표현으로 스핀이라는 단어가 나. 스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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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 스핀 위에서 결정된다 그 말이야. 이게 주제야. 모든 주장들은 유감스럽지만 그 주장들이 갖고 있는 겉표현, 어? 미사여구, 진가가 아니라 미사여구, 그런 거에 의해서 결정되다. 이게 주제예요. 그 다음 문장, 이 문장 바꾸고 있지. 그럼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1번부터 5번까지 중에서 그거에 대해서 반대로 얘기하는 걸 골라주는 거야. 자, 1번 문장. There is no getting away. 자, 지금 얘들아, 그러나 우리가 이상적인 세계에 살고 있지 않다고 선생님이 써줬잖아. 그걸 여기다가 지금 부연해주고 있어. 이게 지금 주제죠. 그걸 갖다 자세하게 부연해주고 있단 말이야. 요 문장이 서술형에 나올 거예요. 오늘 이렇게 관용적인 표현이 많이 나오냐. 이 표현도 꼭 알아둬야 돼. There is no 동명사. 야, 이거 동명사 편에서 배웠어요. 여러분 중학교 때 문법책 보면 동명사가 다 있었어. There is no ing, there is no ing. to부정사 안 돼. ing가 나와야 돼. 그래서 여기 선생님이 이제 핑크 색깔로 둔 거거든. Getting 해야지 to get 안 돼요. There is no 동명사는 뭐냐면 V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런 관용적인 동명사 표현이야. 모든 문법책에 보면 이게 다 있어. There is no ing. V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 그 봐. There is no getting away. Get away가 뭐야? 도망가다잖아. Get away. 피하다. 도망가는 것은 불가능해. 피하는 것은 불가능해. 뭐로부터? From the fact. 전치사고 목적어고요. 야, 오늘 이것도 지금 많이 나오네. fact 뒤에 나온 이 that이 뒤에 완전한 절이 나왔으니까 동격 접속사죠. 이 fact랑 that절이 동격 관계란 말이야. 동격 접속사.
What 안 돼. 어차피 이 문장 외울 테니까. 이 문장을 외우면 서술형도 맞힐 수 있지만 이렇게 부가적인 문법 문제 또 외우면 여기 getting이 맞잖아. That 이게 맞다는 거 알 수 있잖아. That 이하라는 사실로부터 도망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지금 그러나 우리는 이상적인 세상 속에 살고 있지 않아. 사실 이 문장만 봐도 주제를 알 수 있단 말이야. 아, 모든 주장들은 진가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겉모습에 의해서 외적인 표현에 의해서 결정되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는데 여기서 딱 부연을 해주고 있단 말이야. That 이하라는 사실로부터 피하는 거, 도망가는 거, get away 도망가다니까 도망갈 수가 없어. Presentation of an argument. 어떤 주장의 그런 외적 표현. 아까 얘기했지, 외적 표현이라고. 겉으로의 그 표현. 겉만 그럴싸한 거야. 어떤 주장의 그런 외적 표현이 is crucial. 최근에 봤잖아, crucial. 그지? 보충하면서 crucial. Important의 뜻이란 말이야. 중요한. 중요하다란 말이 들어있는 문장 주제문이라고 그랬죠. 이것도 주제문이라는 거 알 수 있잖아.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에 주제가 잘 담겨있다. 중요하다란 말이 들어있는 문장에 주제가 잘 담겨있다. 얘기했잖아. 어떤 주장의 외적 표현이 중요하다라는 사실로부터 도망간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서술로 나오면 무조건 이거 나올 거예요. 주제문인데다가 중요 표현이자 there is no ing. 자, 이게 주제인데 주제랑 똑같은 얘기를 했으니까 같은 흐름이겠죠? 그거에 대한 예를 든 거야. 지금 2번 문장은 advertising. 예를 든 거야. 광고는 is all based. Base가 뭐뭐를 근거로 하다거든. 수동태. 광고는 모두가 근거되어진다. On. 자, 광고가 바로 뭐야, 얘들아? 광고가. 광고도 일종의 주장하냐? 우리 회사 제품 사용해 주세요. 한번 사보세요. 주장하는 거지. 그치? 그래, 안 그래? 근데 그 광고의 내용이 그 광고되는 제품의 본질을 그대로 담고 있냐? 아니. 부풀려서 과장해서 미사여구로 이렇게 덮고 있잖아. 어? 막 좀 약간 과장해서 그래서 사게끔 만들 거 아니니? 물론 그 제품이 광고된 제품이 장점도 있겠지. 장점도 있는데 그거보다 좀 더 부풀려서 겉만 좀 이렇게 좀 화려하게 이렇게 표현할 거란 말이죠. 광고는 모두가 근거되어져 있어. On 전치사야. Persuade는 동사죠. Persuade가 설득하다지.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 persuade, persuade 목적어 그 뒤에 뭐가 와야 된단 말이야? to부정사가 와야 돼. persuade 목적어 to부정사, persuade 목적어 to부정사. Persuade는 사역동사 아니거든. 지각동사 더더욱이 아니죠. 그래서 to가 있어야 돼. 그래서 to를 뺄 거란 말이야. 여기 목적 보어 자리 이렇게 원형을 쓰려면 이 자리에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라 그랬죠.
광고는 모두가 근거되어져 있다. 설득하는 것에 너를, 여러분들을 사도록, 어떤 제품을 사도록 설득하는 것에 근거가 되어 있다. Be based on 뭐뭐에 근거하다. 어떤 제품인데 that. 그래. 목적격이네요. You would not, 네가 사지 않을. 자, otherwise 이거 우리 보충하면서 했잖아. 자, 얘 되게 중요한 부사인데 품사 알 수 있어. 조동사랑 본동사 사이에 쓸 수 있는 건 부사밖에 없다 그랬죠? Otherwise 부사라는 거 알 수 있단 말이야. 만약 그렇지 않으면. Unless랑 다른 거. Unless는 접속사죠. Unless는 접속사니까 뒤에 이렇게 절이 와야 되고 만약 s가 VR면 접속사고 otherwise는 부사란 말이야. 그냥 그 자체가 그렇지 않으면 그 말이야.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뭐야? 어? 너로 하여금 어떤 제품을 사도록 설득하지 않으면, 설득하지 않으면 네가 그렇지 않으면이 바로 설득하지 않으면이야. 그렇지 않으면 네가 사지 않을 그런 제품을 네가 사도록 설득하는 것에 모두 근거되어져 있다. 광고는. 그지? 그리고 most advertising, 대부분의 광고는 승리다. Triumph가 승리죠. Victory지? 승리다. 뭐의 승리야? 스핀의 승리란 말이야. 자, 이 스핀하고 바꿔 쓰는 말이 뭐라고? 프레젠테이션이라고. 이런 화려한 그런 겉모습의 승리야. Over 뭐보다? 뭐보다? Substance 본질. 자, 이 substance랑 같은 말이 바로 뭐야? Merit이고요. Substance가 위에선 merit이라고 표현했고 스핀을 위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표현한 거란 말이야. 얘들아, substance는 물질이라는 뜻도 있어. 물질이라는 뜻도 있지만 본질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대부분의 광고는 얘들아 본질보다는 응? 겉표현, 겉적인 외적인 표현의 승리야. 그러니까 광고가 말하고 있는 그 주장은 100%다 믿으면 안 된단 말이야. 어? 예를 들어서 나온 거야. 좋은 글이죠. 자, 3번은 선생님이 지금 흐리게 해놨지 여러분이 갖고 있는 교재는 없을 거예요. 원래 문제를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해놓은 거고 여러분 교재는 이게 필요가 없죠. 자, 한번 볼까? 이 글의 주제가 뭐라고? 모든 주장들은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이상적이지 않은 세상에서 모든 그런 주장들은 진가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이런 어떤 외적인 그런 표현 이런 걸 드러내고 있단 말이야. 근데 3번은 봐라. 아이들이 주된 목표물이 되었다. 광고주들한테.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아이들이 속해 있기 때문에 가장 naive. Naive는 뭐야? 좋게 말하면 순수한, 나쁘게 말하면 순진한이죠. 가장 순진하고 쉽게 영향받는 그런 연령 집단에 속해 있기 때문에. 흐름이랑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지? 흐름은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상적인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주장들이 다 진가를 그 어? 주장들이 진가만을 말하고 있지 않으니까 모든 주장들을 갖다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거에 대한 예로 광고를 들은 거란 말이야. 니네 광고에서 말하는 주장을 그대로 다 믿어? 그렇지 않잖아. 어느 정도 저게 과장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감안하고 듣잖아요. 보잖아요. 3번, 4번. Many people, 다시 흐름으로 돌아갔죠. 많은 사람들은 have won. Win이 무슨 뜻이야? 얻다야, 얻다. 많은 사람들이 주장을 얻어왔어. 그래? 그 말은 뭐야? 주장을 얻어왔다는 게 뭐야? 응? 많은 사람들이 주장을 얻었다. 자, win이 왜 이기다가 됐냐면 목적어가 게임 같은 거야. Win the game. 그 게임을 얻다니까 이기다잖아. 많은 사람들이 주장들을 얻어왔다는 얘기들은 그 주장들이 통했다는 얘기죠. 그 주장을 통해서 누군가를 설득했다는 얘기야. 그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교재에서는 번역을 갖다가 주장들을 뭐 이겼다 이렇게 의역을 해놨단 말이야. 아까 그 뭐지? 수분 나오는 얘기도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교재 있잖아. 어? 학교에서 나눠진 교재. 거기에 그 설명된 게 조금 좀 이상하고 틀려서 이미 지금 수업할 때 다시 이해 쉽게끔 해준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많은 사람들이 주장을 이겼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주장이 통했다는 얘기야. 뭘 가지고? 어? 뭘 가지고? 이 주장이 갖고 있는 그런 진가를 가지고? 아니. 자기들이 그 주장에 그냥 그 주장이 갖고 있는 그런 순수한 그 진가로 설득을 한 게 아니라, 어? 겉적인 그런 거. 어? 약간 과장된 겉적인 표현을 통해서 설득해왔다는 얘기. 그걸 이렇게 표현한 거야. 많은 사람들이 주장을 그렇게 얻어왔다. 주장을 이겼다란 말이 많은 사람들이 그런 방식으로 메리트, 어? Substance가 아니라 스핀, 프레젠테이션 이런 방법을 통해서 주장을 해왔다는 얘기야. 많은 사람들은 주장을 얻어왔다. Based on. Be 아까는 be동사였어. Be based on은 동사고요. 뭐뭐에 근거하다. Be가 없이 그냥 based on 하면 분사 구인데 현대 영어에서는 그냥 전치사 취급해. 되게 많이 쓰여. Based on. Basing 하면 안 돼. Based on. 전치사처럼 외우세요. Based on. 뭐뭐에 근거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장을 얻어왔어. Bad ground야. 나쁜, 그지? 근거. 그라운드가 뜻이 되게 많은데 이어서 그라운드는 근거, 이유 이런 뜻이야. 많은 사람들이 주장을 얻어왔다. 나쁜 그런 근거에 근거에서. 여기도 근거고 여기도 근거가 있네요. 나쁜 그런 그라운드에 어? 나쁜 바탕의 근거에서. 얘들아, 나쁜 근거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걸 바꾸면 이게 뭐야? 이게 프레젠테이션이지 뭐야?
이게 스핀이지 뭐야. 앞에서 말했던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겉적인 그런 표현, 어? 겉적인 표현, 약간 과장된 그런 겉적인 그런 표현에 근거해서 주장을 얻어왔대. 왜냐하면 they, 그들이, 많은 사람들이 have made, 만들어왔기 때문에 그들의 주장을 잘, 이때 포인트는 요점, 주장 그 말이겠죠. 그들이 그들의 그런 주장을 갖다가 잘 만들어왔기 때문에. 그래. And 그리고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with good points. 반면에 오히려 good points야, good points. 어? 좋은 그런 점들을 가졌던 사람들이야. 어? 이 good points. 여기서 good points는 바로 뭐겠어? 이게 아까 위에서 말했던 merit, 그지? 또 뭐 substance 이런 걸 의미하는 거야. 나쁜 근거, 좋은 점. 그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 good point. 좋은 점들을 가진 많은 사람들. 어? 그러니까 정말 진가를 가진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반대로 잃어왔어. 그들의 주장을 잃어왔어. 그들의 주장을 갖다가 설득시키지 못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bad ground를 가지고, 그러니까 프레젠테이션, 스핀을 가지고 설득한 사람들은 이겼어. 근데 오히려 good point. 원래 그 주장의 그런 진가, 진면목, 본질, 이게 good point거든. 이걸 가진 사람들은 오히려 졌단 말이야. 그들의 주장을 잃었어. 왜냐하면 그들이 실패했거든. fail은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죠. 그들의 그런 사례를 매력적으로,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케이스를 매력적으로 만드는데 실패했어. 그냥 어떤 주장을 있는 그대로 진면목으로 갖다 이렇게 보여주면 매력이 없어. 그걸 갖다가 이렇게 약간 포장을 해야 돼. 겉으로 잘 꾸며야 돼. 매력적으로. 그래야지 사람들이 속아. 속는 거지 사실은. 간단한 글인데 어떻게 보면 해석 잘못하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 그래서 계속 설명해 드린 거예요. 자, 삽입, 배열, 순서 문제 나올 수 있고 주제 아까 얘기했어. 주제. 어? 그 다음에 서술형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 문제도 뭐 어휘 문제로도 낼 수 있죠. 반의어들 있으니까. 뭐 예를 들면 자, 여기 지금 실패했다잖아. 성공했다. Succeeded. 그럼 이 뒤에가 이제 in ing로 바뀌어야 돼. In making. 뭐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틀린 거죠. 그지? Lost. 여기를 won. 앞에서 저게 이긴 거 여기 진 거란 말이야.
Good point를 bad point. 여기 bad ground를 good ground. 이렇게 어휘 문제로 내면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 문제는 어휘 문제로 내면 여기 won을 lost. Well, well의 반대말. Well의 반대말이 뭐야? Poorly, 형편없게. 자, 요 뒷페이지만 해도 이렇게 반의어들이 많이 있죠. 그지? 앞페이지 보면 요 메릿이 뭐라고? 이게 본질이라고 했죠? 이게 substance랑 같은 거 presentation spin이라고 했지? 그죠? 여기다가 스핀.
아, 왜 나 실생활에서 지금 휴지랑 모든 걸
여기다가 substance.
엄마 열심히 있어.
Presentation 이 자리에다가 merit. 아니면 substance. 이런 식으로 되면 이거 되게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다. 이걸 자리 바꿔놓죠? 어? 스핀 이 자리에다가 뭐? 메릿. 본질, 진가. 이 자리에다가 presentation. 이렇게 되면 되게 어려운 문제가 돼요. 어휘 문제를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약 빨고 내면 되게 어려워져. 어휘 조심하시고요. 삽입 배열 순서, 주제, 서술형, 그 다음에 어휘 이렇게.